페이커 멀티태스킹 영상 본 적 있나? 한번 봐봐. 페이커 멀티태스킹? 이게 뭘까? 이건가? 에? 에? 아, 뭐야? <laughs> 아, 이 말이 안 되는데? 아, 이거 중간중간에 이 편집자가 이, 이, 이거 뭐야? 짜증게 해놓은 거 아니? 에이, 잠깐! 에이, 장난하나 진짜. <laughs> 야, 이 뭐야? 아, 어이가 없네. 아니, 처음에 이런 게임 나오는 것까지는 그래, 와, 페이커라면 그럴 수 있지 <laughs> 이랬는데 갑자기 갑자기 여기서 영상 편집이랑 국어 영역이 왜 나와? 보통 사람들이 페이커라 믿는다는 거 진짜요. 처음에 저도 믿었어요. 페이커니까 이미 게임을 다 읽고 있으니까 대충 이렇게 예상해서 이 정도는 할 수 있겠지. 그러다가 바둑인가 오목인가 잠깐만 이건 좀 이랬어요. <laughs> 갑자기 여기서 <laughs> 국어 영역이 왜 나와? <laughs> 영상 편집이 왜 나오냐고. <laughs> 이, 이, 이건 뭐야? 뭐야 이건 진짜. 와.